경기 수원시가 오는 28일부터 10월 20일까지 수원화성 일원에서 수원 3대 가을축제를 개최합니다. 이와 관련해 곽도용 수원시 문화청년체육국장은 오늘 23일 시청에서 브리핑을 열고 제61회 수원화성문화제를 비롯한 수원 가을 3대 축제를 소개했습니다. 이날 브리핑에 따르면 가을축제는 오는 28일 수원화성 미디어아트로 시작됩니다. 4회째를 맞는 올해 수원화성 미디어아트는 화서문을 중심으로 장안공원 일원, 장안문에서 10월 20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61회 수원화성문화제는 새빛축성을 주제로 오는 10월 4일부터 6일까지 화성행궁, 행궁광장 등 수원화성 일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주제 공연은 낙성연상하동락이며 수원화성 완공을 기념해 열렸던 잔치인 낙성연을 모티브로 합니다. 우리 소리와 무용, 디지털 영상이 어우러진 창극이 행궁광장 특설무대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시는 올해 국내외 관광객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풍성하게 마련했습니다. 무용, 홀로그램, 음악 등이 어우러진 야간 실경공연 화령, 혜경궁홍씨의 가마인 자궁가교에서 고안한 이색 가마 경기인 가교레이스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외국인 대상으로 한 전통 다과체험 프로그램인 정조의 다소반과도 준비했습니다. 이 밖에도 시는 시민도화서 시즌2, 축석놀이터, 어린이 별시, 어르신 양로연 등 다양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정조대왕능행차 공동재현은 오는 10월 5일과 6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수원 구간은 전통 고증 행렬부터 체험 행렬, 시민 퍼레이드까지 모든 행렬에 시민이 함께합니다. 정조대왕 능행차와 수원화성문화제가 동시에 막을 내리는 6일에는 서장대하조도를 모티브로 참여자 1000여 명이 펼치는 퍼포먼스를 열 예정입니다. 곽 국장은 제61회 수원화성문화제는 60년간 시민과 함께 해온 성과를 집대성하고 미래 60년을 시작하는 원년의 의미를 담아 준비했다며 수원화성문화제와 정조대왕 능행차 공동재현, 수원화성 미디어아트가 세계적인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수원 시민뿐만 아니라 세계인의 사랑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